Here's the starting lineup for Tottenham Hotspur.
토트넘의 킥오프. 해리 케인 결정적 기회. 골망을 흔듭니다. 이 슈팅 골키퍼의 장갑에 스치고 들어갑니다. 토트넘이 경기를 리드하고 있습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그대로 키퍼 멋진 다이빙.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부심이 코너 플래그 가리켰습니다. 코너킥입니다.
네, 계속된 코너킥이에요. 이번만큼은 살려야겠죠.
자카입니다.
자, 좋죠?
슈팅 시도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때렸어요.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영입니다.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스코어는 이 대 영. 아스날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됩니다.
아유, 아주 잘 끊어냈습니다. 이젠 공격으로 가야죠.
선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토트넘의 스로인. 기술 있는 비수마. 좋은 상황입니다. 수비와 숫자 싸움을 해줘야죠.
네, 패스할 수 있는 선택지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크로스를 올렸는데 상대에게 갔습니다. 이제 상대팀이 기회를 살릴 수 있습니다. 키퍼의 선방, 자, 열렸습니다. 골키퍼의 플레이 오늘 빛납니다.
Substitution taking place.
아, 정말 진부한 표현이지만 잘 차고 잘 막았네요.
Going on is number five.
코너킥 상황이 종료됩니다. 공격과 수비가 바뀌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무리가 확실히 되질 못했습니다.
Substitution going on now is number thirty-five.
자, 좀 전에 맞고 나간 위치에서 스로인입니다.
그렇습니다. 스로인 맞죠? 자, 택배 배달 하나 해야죠.
어우, 지금 잘 걷어냈어요.
어, 좋았습니다. 안전하게 잘 처리했습니다.
좋은 기회. 아, 이 속공의 기회가 이렇게 날아가나요?
Play has stopped for a substitution.
기회를 완전히 망칩니다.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sixteen.
그렇습니다. 정말 환상적인 돌파였는데요. 화룡점정을 찍을 수 없었어요.
네, 로메로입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자, 추가 시간 길지도 짧지도 않은 삼 분입니다.
그렇죠.
time.
아주 적절한 인저리 타임이죠.
Three minutes.
조기회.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결정적 기회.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 나왔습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종료 휘슬 울립니다. 아.